얼그레이 밀크티 펄 추가해요. 라지 사이즈로 less ice에 오십이요.
응, 없어요. 나 이거 다 있으시죠? 이런 거.
응, 응, 동의서.
응, 응.
응, 응, 응.
집에 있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겨드랑이 땀나가지고. <laughs> 여러분, 저 오늘 머리 잘라요. 네. 오늘 왜 이렇게 없어? 지연아, 버블 어떻게?
이거 버블 요거 있잖아요. 이거 이 라인 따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이걸로 아무렇게나?
네. 네, 그거 이거 대충 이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브러쉬 이거, 이거지, 이거.
네. 여기 보면 이렇게 장식도 보면 브러쉬로 들어가서 써 하라고 써 있단 말이에요.
이거?
어.
음.
이 급이에요, 이 급. 한숨이 절로 난다. 그 지지고 먹을 거야?
먹어야죠.
<laughs> 면 먹을 거야?
이거 아무
밥 먹을 거야?
오늘은 면.
면?
<laughs> 오늘은 오늘은
<laughs> 나도 그럼 순한 맛으로 면 먹어야지.
저는 중간 매운.
중간 매운맛? 지지고 닭도지 닭도지.
네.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진짜. 미용실 가기 전에 먹는 밥.
진짜. 어.
거기까지 가면은 배고파서 쓰러질 거야.
진짜. 버스에서 배고픈 게 제일 배고파.
음, 나갈 수도 없잖아.
맞아, 나갈 수도 없고. 그 생각 때문에 더 배고파.
맞아.
아, 나 못 먹겠네.
맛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먹으면 너무 맛있다.
음. 너 진짜 오랜만 아니야?
그러니까요.
난 중간에 그래도 좀 먹었잖아.
아, 맞아. 그렇긴 해도 이렇게 같이 먹은 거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음, 진짜. 살에 걸릴 뻔했어.
집에서 만들어 보고 싶다.
응?
이거 집에서 만들어 보고 싶어요.
<clears throat> 어떻게 만들어?
고기만 두 개 나왔어요.
다 먹었다. 자라를 먼저 들려서 머리를 하고 그러고 카페 가서 친구 기다리고 미용실 가서 머리하고.
이제 하고 와.
자라에 왔는데 여덟 벌 시착하려고 가져왔어요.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망했어요. <laughs> 다이어트 다시 해야겠다.
흑설탕 밀크티 하나.
음.
머리 자르러 왔어요. 머리가 지금 원래 여기서부터 파마 컬이 있었는데 이만큼 올라왔어요.
네, 홍다정.
이런 이런 느낌?
많이 하더라.
그런 얘기는 듣기는 했는데
엄청 잘랐어.
왜 잘랐어?
<laughs> 잘랐.
안 자르는 줄 알아.
어?
안 자르는 줄 알아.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여러분, 제 머리들입니다. 다 잘렸어요. 다 곱슬곱슬해서 동그래. 그치?
응. かわいいなんか。
かわいい?
なんかかわいい。 마시고 좀 딴 걸로 드릴까요?
아, 아메리카노 주세요.
그죠? <laughs> 그냥 아, 목마르셔가지고 저도 맹물 진짜 싫어해서
아까 너무 목이 말라가지고. <laughs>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이거 그거 같지 않아? 그 스냅챗에 있는 그 아저씨. 수염 아저씨.
何何수염 아저씨?
어.
어,どこの
이거 그 수염 아저씨, 터키 아저씨.
ああ。ねえ、あれ見た？お前無理。
아, 개웃기는데? 너 해봐. 너 존나 귀여울 것 같아. 아, 귀여워. 너, 너는 완전 애기 같은데?
なあ、あげかったやな。あげかったやなってな。よかった今。
<laughs> 나는 왜 안 그래? 나 왜, 나 애기 안 같아.
なんかさ、キャラクターみたい。
그치?
キャラクターみたい。
나 애기 같지가 않은데?
うん。
그치?
うん。
넌 완전 애기인데.
うん。
완전 애기인데?
なんでやろなんで？
그치? 나 왜 애기가 안 되냐?
うん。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여러분, 머리가 엄청 짧아요. <laughs> 머리가 여기, 여기까지 왔었는데 이렇게 짧아졌어.
나 왜違和感없지? 違和感 ないやな、なんか全然、 なんか、
내가 많이 해봤으니까. <laughs> 나도, 나도 이하감 없긴 한데 너무 오랜만에 해서 지금 적응이 안 돼.
あ、でもそんな変じゃないで。
これさ、ショートカットみたい。
うん。もうショートカットや、それ。
ショートカットかな。<laughs>
<laughs>
こんな感じです。
うん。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빨리 적응을 시키고 밥을 먹으러 가자.
うん。
내가 지금 계속 미용실에서 저 진짜 살 빼야겠다, 저 턱살 빼야겠다 이래놓고선 지금 <laughs> 밥 먹으러 가자고.
えー。まあまあまあ。
まあまあいいや。
これはこれ、それはそれ。
それはそれそれはそれ。
아, 웃겨. 아, 어디로 나가야지? 일단 저기로 나갈까?
うん。三
산미가 아니면은 그 어, 그 아니면은
定食안 가, 안 가본 데가 어디야?
다 안 가봤어.
아, 진짜?
<laughs> 다 안 가봤어. 어, 야, 완전 가까운데? 信号でまっすぐやったら到着します。
到着しまーす。 <laughs> かわいいわ、そのピアスが。
これ明日もするかな。
うん。
<laughs> 이제 우리 집에 있는 볼드한 귀걸이에 빛을 발할 때가 온 거야.
그러네.
<laughs> 맨날 감, 감춰져 있었잖아, 머리에.
まあ、ショートのいいところは、それやな。ピアスがかわいい。
어, 서, 서, 서. 요즘에 피어스 아예 안 하고 다녔는데 맨날 하고 다녀야겠다. 시선은 여기다 줘야겠어. 여기 말고.
言うよな。
어?
가리고 싶은 데 있으면은 다른 데 시선을 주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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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두 명밖에 없어. 어, 다행이다. 우리까지 세 명. 그래도 여기 진짜 웨이팅 야박같다. 뭐 写真見たらこうなって。
そんなあれなの？
응.
네, 식사하시는데 네, 들어가세요.
네. 아, 진짜요? 뭐뭐 시켜? 이거, 이거랑 이거? 아, 이거 두부. 이렇게 세 개만 시킬까?
두부 먹고 싶어.
이렇게 세 개? 이거 대왕 연어초밥이랑 장어덮밥 하나랑 두부튀김이요.
네, 초밥 하나, 장어덮밥, 네, 장어덮밥 하나, 두부튀김 하나, 닭꼬치 하나, 두 개, 초밥 하나, 닭꼬치 두 개, 장어덮밥 하나, 두부튀김 하나.
닭꼬치도 하나 먹을래? 두 개. <laughs> 하나씩. 네, 아, 콜라.
콜라 하나.
네. 待って、やばいんじゃない？
やばい。
いきまーす。
はい、どうぞ。せーの。
토하는 거 아니지? やばいんじゃない？
うん。
え？
うん。うん。
めっちゃ美味し
うん。
い？ 뭐라는 거야? 이 두부튀김이에요. 두부튀김.
어, 귀여워. 아기가 귀걸이 끼는 것 같아.
어때? いきまーす。食べまーす。怖いけど。
いける。
あー。食べた。何か分からへん。
음, 진짜 맛있다.
めっちゃ美味しいやろ。
음.
やばない？
あんまり안 안 그래 보이잖아, 이지.
うん。
나 이거 삼미식당에서 먹었던 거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何？
그때보다 작아, 연어가.
아, 그때가 더 컸었어?
엄청 컸어. 한 번에 먹기가 너무 힘들었었어.
うんうんうん。なんか、やばいな。うん。えっと、こちらは、今日のブラウンの
何が
美容系、あ、あ、ビューティー系でしょ。
え
<laughs> 今日はこのブラウンの<laughs> 唇で、あ、ほんまに濡れてるやん。
ブラウンの口、唇で。うん。うん。
めっちゃ飲みた。
うん。맛있 너무 맛있다. 이거 먹어보자. 이거는 장어덮밥. 고추, 초밥, 튜브, 튜브, 튜브. 음, 쇼유야.
そういう
쇼유도 가츠오부시는
そんな、なんか台湾って、
やばいじゃないあれこれ。
うわ。
うん。うん。
ん向こうも
음. 이거 튀김이 그거 같다. 찹쌀.
음, 음, 음.
그지? 모찌모찌 스르. 맛있다. 닭꼬치가 조그말 줄 알았는데 엄청 크네. 여긴 다 크냐, 왜? <laughs> 그지?
그러니까, 응.
이거 두부 맛있다. 별로일 줄 알았는데. 나 워낙 두부를 별로 안 좋아해서.
더 사면 돼. 응. うまっ、うまこれうまい。
응, 뭐.
何食べて、うまっ、 うまってなるよ。
응, 어머, 어머. <laughs> 이것도 빨리 먹어보자.
<laughs> うん。
이거 장어도 되게 크다.
음.
나는 반 나눠져 있는 줄 알았는데 한 개네.
うまいね。
응. うまそう,うまそう.
ほんとそんな大きいの？
응?
そんな大きいの？
그니까.
何ここ。
삼미식당.
そんなんほんまに。
<laughs>
絶対美味しいな。
음, 음, 음.
うまい。
맛있다. 우엉도 같이 먹어. 너 우엉 싫어해?
좋아해.
맛있어.
うん、うまいわ。
음식으로? 아, 美味しい。
そうなんや。うん。
이거 와사비 찍으면 좀 맛있을 것 같지 않아?
どれ？
이거.
豆腐思ったそれ。
장어. 장어. 응. 갑자기 확 이상해지고 확 와카이해지고.
그러니까. マジで、花壇で出てきた時ぐらいで 最高に面白かったのにいっぱいいろいろあったんよ。
어, 그때 やばかったやろ? 어. 그리고 그, 어, 어.
のび太、のぶ、のび太、のぶた、のび太は、ドラえもん。
노비, 노부타랑, 노비타가 도라에몽이랑 그 노, 노다메 칸타빌레 とか
うん。のだめやばかったよな、ほんまに。
桜あれ、ドラゴン桜とか全部美味し、あ、美味しかったじゃなくて。
あ、ドラゴン桜めっちゃ面白かった。なあ。もう最高や。
<laughs>
最高やわ。最高やわ、それ。
あ、これの最高じゃなくて。
あ、これの最高や。これの最高、これの最高。
웃겨. 아니, 나 그거 되게 좋아했는데, 고쿠센.
あー、全部見た？
고쿠센 全部見た。もう映画も見た。
全部見た。
もうにかいぐらい見たかも。
ほんまに。いや、そんな好きな。松潤のやつも見たの？
うん。
ええー、すごい。
全部見たかも、マスミは。
君はペットは何も。
봤어. 그거 쩔잖아. 그 키스씬 대박. 그 아직도 생각나.
見たんそれ。
음, 일단 그 자판기 키스씬 쩔잖아. 기억나?
な、あんパス。
안 봤어?
な、真央ちゃんと見てから見られへんくなった。
에?
真央ちゃんと花壇見てから見、見られへん。
음, 마오가 너무 이렇게 이래서 하는 거랑 너무 안 어울려져서 그럴 수 있어.
너무 잘 어울려서 다른 거 못 보겠어. 응, 응. やろ。
<laughs> 드라마 드라마 오타쿠와 <laughs> 어, 맞아 맞아.
응, 그냥 감정 다 있잖아.
그 맛있나? <laughs> 여러분 진짜 맛있어.
うん、ここめっちゃいいわ。
응, 진짜 맛없을 줄 알았는데.
어때?
근데.